이번 시간에는 세리에 A에서 현재 6전 6승으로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콘테의 인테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콘테의 인테르 중에서도 이제 3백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하고 3백 중에서도 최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이적해서 넘어온 디에고 고딘의 플레이를 통해서 센터백의 드리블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최근 있었던 인터뷰에서 디에고 고딘은 다음과 같은 얘기들을 했습니다. 지금의 나는 공격 국면에서 훨씬 더 많이 공을 드리블한다. 미드필더와 윙백을 향한 첫 번째 패스라인이 되어 오른쪽에서 공격을 시작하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임무이다. 이것은 아틀레티코 시절과 비교했을 때 하나의 변화이지만 나는 내가 이에 대해 적응하기 위한 영리함을 충분히 지녔다고 생각한다. 나는 공이 전방으로 확실하게 도달하게끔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콘테가 나에게 요구하는 바이다. 고딘의 이러한 인터뷰를 보았을 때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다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공격의 시점 역할을 많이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드리블을 좀 더 많이 하고 있다. 특히 과거의 소속팀이었던 아틀레티코마드리드 시절과 비교해봤을 때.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이 해야 하는 임무는 공이 전방으로 확실하게 도달하게끔 해야 하는 것이고 그게 현재 감독이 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부분은 바로 고딘이 얘기하는 드리블이란 과연 무엇일까입니다. 고딘에게 콘테가 감독으로서 요구하는 역할이 과연 메시가 하는 것처럼 최후방에서부터 최전방까지 드리블을 해서 상대 수비를 벗겨내서 공을 전달하게끔 하는 것일까요? 그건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았을 때 스페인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경우 드리블은 크게 두 가지로 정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nducción이라고 정의가 될 수 있는데요. Conducción 같은 경우에는 상대 수비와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전방에 공간이 열려 있을 경우 해당 공간을 향해서 공을 발로 운반하는 동작인 거죠. 수비수와는 관계없이 공간이 열려 있을 경우 앞에 열려있는 공간으로 직접적으로 공을 운반하는 동작을 얘기하게 됩니다. 반면 regate 같은 경우에는 regate는 직접적으로 수비를 벗겨내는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차비의 펠로피냐라든지 아니면 지단의 마르세유 룰렛이라든지 혹은 지금 예로 드러났던 것처럼 윙플레이로 대표되는 뭐 더글라스 코스타라던가 킹슬리 코망 같은 선수들이 상대 풀백과 1대1 상황에 대처했을 때 해당 풀백을 직접적으로 벗겨내고 크로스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 수비수를 직접적으로 벗겨내려고 하는 드리블을 이제 regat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고딘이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드리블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Conducción과 regate. 어느 정도 설명을 이해하신 분이라면 아마 예상이 가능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센터백이 수행하게 되는 드리블은 결국에는 conducción에 해당이 되게 되는데요. Conducción 같은 경우는 아까 보았던 것처럼 앞에 전방에 위치한 공간을 향해서 공을 운반하는 행위를 얘기하는데, 센터백이 그러한 행위를 했을 때 상대팀으로부터 유발할 수 있는, 그리고 상대팀에 뭔가를 유발했을 때 그것이 어떻게 팀에 긍정적으로 우리 팀에 유리하게 어떤 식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우디네세와 인테르의 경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디네세 같은 경우 이날 한 명이 먼저 퇴장을 당하면서 경기에서 5-3-1 형태로 수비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원톱, 그리고 3명의 미드필더, 그리고 5백이 라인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고딘이 드리블을 통해서 아까 보았던 conducción, 공간을 향한 드리블을 통해서 5-3-1에서 첫 번째인 1의 압박 라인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공을 가지고 넘어섰기 때문에 1에 위치하는 공격수는 이미 공을 가진 고딘에게 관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두 번째 압박 라인인 미드필더 중 한 명이 공을 가지고 전진해서 들어오는 고딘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멈춰서야 하기 때문이죠. 이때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공을 향해서 이를 저지하기 위해 점프를 했을 경우, 즉 점프라는 것은 공을 멈춰서기 위해서 자신이 이루고 있는 라인을 벗어나 앞으로 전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됐을 경우에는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점프한 선수의 등 뒤에 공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공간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그 등 뒤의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갈 수 있게 되고, 이는 지난번 영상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위치적 우위로서 자연스럽게 두 번째 압박 라인까지 공이 넘어설 수 있게 됨을 의미합니다. 공이 넘어선 이후에는 세 번째 선수, 앞을 보고 있는 세 번째 선수를 향해서 공이 나갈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마지막 세 번째 압박 라인인 백라인까지를 공을 가진 선수가 직면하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비의 뒷공간까지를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El eslovaco raseando, cocinando la acción a fuego lento el cuadro de Antonio Conte. Balón interior de Diego Godín, la pelota suelta, la recoge Sensi, de primera para Politano, peligro, viene el romano, pierna izquierda, le pega. La madera de Prey. El holandés para Godín. Godín se decide, divide en conducción, acelera ante Rodrigo de Paul, continúa el uruguayo, el charrúa en zona de extremo, línea de fondo, pone ese centro, el último en tocar fue
Solo en esa parte del campo.
반면 두 번째 압박 라인에서 점프가 실행되지 않았거나 혹은 두 번째 압박 라인 등 뒤에서 해당 압박 라인에 대해서 위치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가 없을 경우에는 이미 골대와 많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바로
Brozovic ofreciéndose, ahí tenemos al croata pisando la pelota, buscando la complicidad de De Vrij. Ahí está jugando con Godín. Balón de Godín en profundidad, intentaba tocar de cabeza.
El colegiado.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어시스트성 패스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Brozovic hacia Diego Godín. Con el pecho se anima, cuelga la pelota, Godín para Sensi. Las puertas de descanso, marca el Inter de Milán, marca Stefano Sensi en el Giuseppe Meazza, Inter de Milán 1.
Se ha movido muy bien todo el partido. Aquí estamos viendo el desajuste defensivo del Milan, porque el Inter tenía dos hombres en la banda izquierda. Ahí está el centro de Barella, que aunque le doble a